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뵙습니다. 나는 가수다 투의 이은미입니다. 푸르름이 충만한 계절 오월의 마지막 주, 지금 전국의 캠퍼스에서는 축제가 한창이라죠. 오늘 나는 가수다 투에도 축제 중에 축제인 날입니다. 오월에 가수전이 열리는 날인 거 알고 계시죠? 오늘 무대에서 가장 감동을 주신 한 분의 가수분은 십이월에 있을 슈퍼 디셈버 이공일이 가왕전에 제일 먼저 안착해 자리를 잡게 되십니다. 한순간 한 무대도 놓치지 마시고 오늘 이 축제를 충분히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댁에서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티비 볼륨을 조금 높이시고 티비 가까이에 오셔서 티비를 즐기시다 보시면 아, 가수들의 콘서트장을 릴레이로 방문하시는 것 같은 그런 아주 행복감을 만끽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나는 가수다 오월의 가수전 시작해볼까요?